그 시절엔 특별한 게 특별하지 않을 때까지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오늘 아침 계란 후라이를 구웠습니다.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 계란을 깨뜨려 넣었는데 지글지글 소리가 나면서 노른자가 부풀어 오르는 걸 보다가 문득 멈췄습니다. 사십 년 전 어머니 생각이 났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겨울이었습니다. 우리 집은 삼남매였습니다. 오빠, 언니, 그리고 막내인 저였습니다. 아버지는 공장에 다니셨고 어머니는 집에서 살림을 하셨는데 넉넉하지 않았습니다. 아침마다 어머니는 도시락 세 개를 쌌습니다. 오빠 것, 언니 것, 제 것. 늘 똑같았습니다. 보리밥에 김치, 멸치볶음, 단무지 몇 조각. 그런데 가끔, 아주 가끔 제 도시락만 달랐습니다. 맨 위에 계란 후라이가 올라가 있었습니다. 노른자가 터지지 않게 반으로 조심스럽게 접어서 넣어주셨습니다. 처음엔 좋았습니다. 학교에서 도시락을 열었을 때 계란 후라이가 있으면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오빠가 아침 식탁에서 말했습니다. 엄마, 나도 도시락에 계란 넣어주면 안 돼? 계란이 어디 있니? 비싸. 근데 정희는 어제 도시락에 계란 있었잖아. 순간 조용해졌습니다. 어머니가 설거지하시던 손을 멈추셨고 저는 밥을 먹다 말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내가 잘못 봤겠지. 아니야, 분명히 봤어. 언니도 거들었습니다. 맞아, 나도 봤어. 왜 정희만 넣어줘? 오빠가 계속 말했습니다. 나는 고등학생인데 왜 나는 안 넣어주고 정희만 넣어줘? 어머니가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밥이나 먹어. 그날 이후로 저는 도시락 뚜껑을 열 때마다 주변을 먼저 봤습니다. 혹시 누가 볼까봐, 혹시 또 오빠나 언니가 알까봐 조심했습니다. 계란 후라이가 들어있는 날이면 기쁘기보다 먼저 미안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저도 슬슬 계란 후라이가 질렸습니다. 친구들 도시락에는 햄이 들어있었습니다. 소시지도 있었습니다. 김밥도 있었고 주먹밥도 있었습니다. 저는 맨날 계란 후라이였습니다. 어느 날 집에 와서 어머니께 말했습니다. 엄마, 나도 햄 먹고 싶어. 햄? 응. 친구들은 도시락에 햄 있던데. 어머니가 잠깐 멈추셨습니다. 햄은 비싸. 그럼 소시지는? 그것도 비싸. 엄마, 나 계란 후라이 말고 다른 거 먹고 싶어. 맨날 계란만 먹으니까 이제 질려. 어머니가 저를 보셨습니다. 한참 동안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시다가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알았어. 다음 날 제 도시락에 계란 후라이가 없었습니다. 김치랑 멸치볶음만 있었습니다. 학교에서 도시락을 열었는데 계란 후라이가 없었습니다. 친구가 옆에서 도시락을 열었는데 햄이 두 장 들어있었습니다. 배가 고팠습니다. 집에 왔습니다. 어머니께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며칠이 지났습니다.
제 도시락에는 여전히 계란 후라이가 없었습니다. 일주일쯤 지났을 때 어머니가 새벽에 일어나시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부엌에서 무언가 하시는 소리가 났습니다. 살금살금 나가봤습니다. 어머니가 부엌에 서 계셨습니다. 프라이팬에 계란을 구우고 계셨습니다. 지글지글 소리가 작게 났습니다. 어머니가 계란을 뒤집으셨습니다. 노른자가 터지지 않게 조심조심 뒤집으셨습니다. 계란이 다 구워지자 어머니가 식탁 위에 놓인 도시락 세 개를 보셨습니다. 그 중에서 제 도시락을 여셨습니다. 계란 후라이를 넣으려다가 멈추셨습니다. 한참을 망설이시다가 다시 계란 후라이를 접시에 놓으셨습니다. 도시락 뚜껑을 닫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계란 후라이를 드셨습니다. 혼자 서서 드셨습니다. 저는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침대에 누워서 천장을 봤습니다. 가슴이 아팠습니다. 다음 날 아침 밥을 먹다가 어머니께 말했습니다. 엄마. 응? 나 역시 계란 후라이가 좋아. 어머니가 저를 보셨습니다. 햄 안 먹고 싶어? 응. 계란 후라이가 제일 맛있어. 어머니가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다음 날 제 도시락에 다시 계란 후라이가 들어갔습니다. 학교에서 도시락을 열었습니다. 계란 후라이가 있었습니다. 친구 도시락에는 여전히 햄이 있었습니다. 저는 계란 후라이를 먹었습니다. 천천히, 아주 천천히 먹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다시는 햄이나 소시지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흘렀습니다. 오빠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취직했습니다. 언니도 고등학교에 입학했고 저도 중학교 삼 학년이 됐습니다. 도시락은 이제 두 개만 쌌습니다. 언니 것, 제 것. 그런데도 여전히 제 도시락에만 가끔 계란 후라이가 들어갔습니다. 언니 도시락에도 가끔 계란이 들어갔지만 제 것과는 달랐습니다. 언니 것은 스크램블이었고 제 것은 후라이였습니다. 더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에 갔습니다. 집을 떠났습니다. 도시락을 싸는 일도 끝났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취직했습니다. 결혼했습니다. 아이를 낳았습니다. 어머니는 연세가 드셨습니다. 칠십이 넘으셨습니다. 어느 날 어머니가 쓰러지셨습니다. 병원에 입원하셨습니다. 병실에 갔습니다. 어머니가 침대에 누워 계셨습니다. 손을 잡았습니다. 작고 거칠었습니다. 어머니가 눈을 뜨셨습니다.
저를 보셨습니다. 정희야. 네, 엄마. 미안하다. 왜요? 너한테 햄 사주지 못해서. 순간 눈물이 났습니다. 엄마. 너 햄 먹고 싶다고 했잖아. 근데 엄마는 계란밖에 못 줬어. 엄마 괜찮아요. 계란도 매일은 못 줬어. 비싸서. 그래서 가끔만 넣어줬어. 알아요, 엄마. 오빠랑 언니한테 미안했어. 근데 너는 제일 밥을 안 먹었어. 살도 안 찌고. 그래서 계란이라도 더 먹이고 싶었어. 어머니가 제 손을 꽉 잡으셨습니다. 사랑한다. 저도 사랑해요, 엄마. 며칠 뒤 어머니가 돌아가셨습니다. 장례를 치렀습니다. 오빠가 왔고 언니가 왔고 친척들이 왔습니다. 장례식이 끝나고 집을 정리하는데 부엌 서랍에서 낡은 공책이 나왔습니다. 어머니 수첩이었습니다. 펼쳐봤습니다. 날짜별로 적혀 있었습니다. 계란 세 개 마이너스 천오백 원, 계란 다섯 개 마이너스 이천오백 원, 계란 가격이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맨 뒤 페이지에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정희가 햄 먹고 싶다고 했다. 사주고 싶은데 돈이 없다. 계란도 비싼데 햄은 더 비싸다. 미안하다. 계란이라도 더 먹여야겠다. 정희가 제일 밥을 안 먹는다. 걱정이다. 수첩을 덮었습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오늘 아침 프라이팬에 계란을 구우면서 생각했습니다. 제가 햄을 달라고 투정 부렸을 때 어머니가 얼마나 마음 아프셨을까. 주고 싶은데 줄 수 없었던 그 마음이 얼마나 무거웠을까. 그땐 몰랐습니다. 계란 후라이가 어머니가 줄 수 있는 전부였다는 걸. 그 전부를 저에게 주셨다는 걸. 그땐 그랬습니다. 그 시절엔 작은 것이 전부였고 그 전부가 사랑이었습니다.